네, 피부생리학 십이 주차 강의 네, 삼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일 교시, 이 교시에서는 어, 태양광과 피부라고 하는 그런 이제 오늘의 주제에 있어서 어, 태양광의, 즉 태양광선의 특성에 대해서, 물리적인 특성에 대해서 다양한 요소를 갖다 검토를 해봤고, 또 그런 것들이 우리 피부에 어떤 영향을 갖다 미치는지, 어, 특히 어, 자외선의, 어, 자외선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유브이씨가 또 어떻게 구분이 되고, 또, 어, 그런 것들이 피부에 어떻게 영향을 미쳐서 우리가 이제, 어, 색소 침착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나타나는지 이제 그런, 어, 기본적인 것들을 살펴봤는데요. 자, 어, 이번 시간에는 색소 침착의 이상 형태로 나타나는 그런 이제 구체적인, 어, 내용들. 사실은 요 색소 침착의 경우에도 우리가, 어, 지난번에 다 다뤄봤죠. 그래서 특히, 어, 색소 침착의 경우 유형으로는 과색소 침착 그리고 저색소 침착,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나눌 수가 있, 있다고, 어, 말씀을 드렸고요. 과색소 침착의 경우에는 이제 멜라닌 색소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면서 거기에서 또 이상, 어, 그 현상을 갖다 이제 일으키게 되면서 기미, 기미라든가 검버섯, 또, 어, 리일 흑피증이라든가 주근깨, 점, 또는 노인성 반점, 뭐 오타시 모반, 또는 에디슨병, 벨록 피부염 등과 같이 뭐 다양한 그런 어떤, 어, 질환을 갖다 우리가, 어, 앞에서 배운 바가 있어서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색소 침착의 경우에는 멜라닌 색소를 갖다 만들어내지 못하는 이제 그런, 어, 유형으로 나타나서 백색증 또는 백반증을, 어, 우리가 이제 같이 공부했었던 바가 있고요. 어, 그거는, 어, 지난번에, 어, 학습했던 내용으로 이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바로 이러한 색소 침착, 요것들 갖다 이제 화장품을 사용함으로써 막고자 하는 방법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쓰는 것이, 에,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서, 어, 그래서 이제 미백을 갖다가, 어, 이렇게 이제 그 도모하는, 어, 그런 이제 제품이 미백 기능성 화장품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그런 이제 미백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성분을 갖다 이제, 어, 일정, 어, 함량 이상 이제 포함을 했을 때 우리가 어, 미백 기능성 화장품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중에 뭐 몇 가지를 예를 든다면 알부틴이라든가 또는 하이드로키논이라든가. 예, 하이드로키논 같은 경우는 뭐 실제로 우리, 어, 화장품에는 쓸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예, 요거는 이제 의약품으로서의 어떤 이제 그런 그 성분으로는 포함이 되어 있지만은, 예, 쓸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 또 뭐 코직산이라든가, 또 이거 이외에도 뭐 예를 들어서, 어, 알파 비사보롤이라든가 나이아신아마이드라든가 또 뭐 그 당나무 추출물이라든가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갖다 이제, 어, 어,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어, 색소 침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어, 이제 일어나지 않도록, 예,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라든가 뭐 이런, 어, 기능을 갖다 활성화시킴으로써, 어, 조금 더 그 억제하도록 하는 것들이 이제 이를테면 비타민 C라든가 녹차 추출물이라든가 앞에서 말씀드렸었던 베타카로틴 계통의 이런, 어, 물질을 갖다가 우리가 섭취를 함으로써 이제, 어, 색소 침착을 갖다 좀 이제, 어, 줄이는, 어, 예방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 이제, 어, 살펴볼 수가 있고요. 자, 어, 이런 이제 자외선의 순기능, 뭐 어떻게 보면 뭐 좋은 영향이라고 볼까요? 또는 그것을 활용하는 측면에서는 우리가 태닝이라고 하는 것을 실제로, 어, 피부 미용 측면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하고 있잖아요. 바로 이런, 에, 태닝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적절한 그런 어떤 자외선이라고 그럴까? 아, 이런 형태를 갖다가 이제, 어, 조사시킴으로써 우리 피부에 쪼이게 함으로써, 어, 멜라닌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생성하도록, 인위적으로 생성하도록 그렇게 이제 하게 되는 거를 갖다 이제 말하게 되죠. 보통, 어, 자외선을 갖다가 이제 피부에 쪼여서 한 이, 삼 일 정도가 지나게 되면은 이제 멜라닌 이제, 어, 그 합성이 되고, 이제 그러한, 어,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태닝이라고 하는 최종 결과를 갖다 이제 얻게 되는데요. 그러한 태닝은 유브이비, 유브이에이에서 이제 모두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인위적으로 그 양을 갖다 조절함으로써 피부에 크게 해가 되지 않으면서 멜라닌을 갖다가, 어, 멜라닌 색소를 갖다가 이제, 어, 생성을 해서, 그래서 피부가 약간, 어, 좀 건강하게 보이도록 하는, 예, 이런, 어, 형태를 갖다 우리가 이제 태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태닝 부스라고 하는 우리 일정한 이제 어떤 그, 어, 부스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물론 이제 얼굴은 이제 밖으로 나와 있는 상태에서 뭐 태닝을 시킨다라든가, 우리 특히 팔다리 같은 경우 좀 건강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하기도 하죠. 어, 바로, 어, 이제 그러한 유형을 갖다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는, 마치, 어, 페인트 칠을 한 것처럼, 예, 그러한 이제 효과를 갖다 이제, 어, 거둘 수 있는, 어, 미용의 일종인 것이죠. 예. 바로 이러한 이제 태닝 효과는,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브이에이나 유브이비를 적절하게 우리가 조절을 해서, 예, 우리가 밖에서 태양광선에 의해서 어, 쪼이는 그것과는 달리 어, 조절을 함으로써 어, 그럼으로써 이제 나타나게 되는 이제 어, 현상인 거죠. 예, 어, 실제로 어, 조절을 한다고 했는데 뭐 기계 이상이라든가 또는 과다 노출이 됐을 경우에는 사실 뭐 그게 좋은 영향을 갖다 이제 가져올 수는 없죠. 예. 뭐 여기 있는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여름에 해수욕장에서 선글라스를 갖다 껴서, 예, 그 자외선을 갖다 이제 차단하는 눈주위라든가 이렇게 이제 하얗게 나타나거나, 예, 그런 이제 사례를 갖다가 어, 사진으로 어, 이렇게 한번 이제 보여본 거고, 나타내 본 거고요. 예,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어, 실제 이제 그 이제 태닝을 했다는 가정하에 대비해서 이제 나타낸 거죠. 그래서 왼쪽은 정상 피부, 오른쪽은 이제 태닝을 해서 그래서 나타내는 효과, 이런 것들을 이제 어, 그 효과적으로 어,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나타낸 겁니다. 예, 그건 이제 참고로 하시라고 이렇게 이제 어, 표현을 했고요. 자, 어, 그렇지만 이러한 이제 태양광이 가지고 있는, 즉, 어, 우리 빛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어, 영향 중에는 사실 부정적인, 자외선에 의한 부정적인 그런 영향들이 어, 꽤 있긴 하지만 사실은 또 긍정적인 효과도 굉장히 있다는 거예요. 태양광이 가지는 그 긍정적인 효과를 몇 가지 우리가 이제 어, 살펴본다면은, 첫 번째가 우울증 환자에게는 이렇게 햇볕을 쬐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좋은 효과를 갖다 가져온대요. 그래서 특히 자외선이 부족한 계절성 우울증 어, 이런 환자들에게는 햇볕을 갖다 쪼이고 그럼으로써 예, 어, 우리 뇌가 예, 평소보다 조금 더 어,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예, 그러한 이제 세로토닌을 갖다 분비하도록 그렇게 촉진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우울증 환자에게 이런 이제 태양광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좋은 그런 효과를 갖다 이제 가져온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암을 예방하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해요. 사실 피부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예, 자외선 유브이비 같은 경우에 의해서 유발이 되기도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 어, 내인성 그런 이제 어, 암들 중에서 특히 어, 유방암이라든가 대장암 이런 것들은 발생량을 갖다가 상당히 줄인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이제 비타민 D의 작용에 의해서 바로 유방암이나 대장암 이런 어, 그 발생을 갖다가 좀 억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는 우리가 너무 실내에서만 활동하는 것도 좋은 거는 아닌 거죠. 특히 요즘처럼 코로나십구가 이제 확산이 돼서 어, 집 안에서 이제 그 생활하는 어, 그런 시간을 갖다 이제 많이 가지게 되는데, 그래도 어, 잠시 잠시 이렇게 외출을 밖에 잠깐 나가서, 물론 자외선이 강하게 내리쬐는 그런 시간은 이제 피해서 그래서 햇빛을 갖다 이렇게 쪼이면 여러분들한테 예, 도움이 됩니다. 이게.
어, 세 번째로는 혈압을 감소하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피부가 햇볕에 노출될 경우, 어, 산화질소가 이제 생성이 돼서 혈관을 확장시키기도 하고 또는 혈압을 감소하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 어, 이제 심장마비라든가 뇌졸중 그런 위험도 이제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또, 어, 밤에 햇빛에 많이 이제 노출이 되고 활동을 하고 그럼으로써 밤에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수면의 질을 갖다 높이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해요. 예. 어, 낮에 햇볕을 받으면 대략 한 열네 시간 후에, 예, 수면 호르몬이라고 하는 멜라토닌, 여러 가지 호르몬이 분, 분비가 돼서 그래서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한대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제 불면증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어, 좀 어두운 곳에 있다라든가 이런 경우도 사실은 불면증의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는, 예, 낮에 이제, 어, 햇볕을 좀 어느 정도 쪼여서 그래서 멜라토닌 호르몬이, 어, 분비가 돼서 적절하게 그래서, 어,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어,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요. 또 뼈 건강에는 역시 비타민 D를 이제, 어, 합성을, 어, 하는데 도움을 주니까 이런 것들이 어떤 이제, 어, 뭐라 그럴까 이제 칼슘이라든가 인이 함유되어 있는, 어, 그런 형태의 이제 대사작용을 갖다 활발하게 함으로써, 예, 뼈 건강, 뼈를 갖다 이제 건강하게 하는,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작용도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뇌 기능을 갖다 향상시키기도 한답니다. 역시 비타민 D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비타민 D의 합성은, 예, 우리 몸에서 비타민 D 합성하는데 이, 어, 햇빛이 촉진제, 어, 역할을 갖다 한다고 하니까는 특히, 어, 해마의 신경세포 성장을 갖다 활성화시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면역체계도 마찬가지 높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몸이 태양빛에 노출이 되게 되면은 질병과 싸우는 이제 백혈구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어, 감염 이런 것들로부터 이제 몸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도 이제 한다고 하고요. 또 알츠하이머 위험성도 마찬가지 비타민 D의 역할을 갖다가 통해서, 어, 감소시키는, 어, 그런 작용을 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어, 태양광이라고 해서 나쁜, 어, 그런 이제 그 영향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어, 비타민 D라고 하는 그런 이제 합성을 촉진시키면서 굉장히 다양한 효과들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유발하게 되는 것이죠. 예. 어, 그런 점 여러분들이 좀, 어, 주의를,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부정적인 거는 사실은 앞에서는 우리가 이제 자외선의 영향을 굉장히 이제 많이 살펴봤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자외선의 영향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빛에 의해서 유발이 되는, 어, 과민성인, 빛에 의한 과민성, 이런 것들이 물론 이제 자외선도 일부 거기에 이제 포함이 될 수 있지만은 여러 가지 우리 그, 어, 피부에 영향을 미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다형 일광 발진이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이제, 어, 질병이라고 할까요? 어, 피부의 어떤 이제 그, 어, 질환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일으키게 되는데요. 일광 노출 후에 한 삼십 분에서 칠십이 시간 이내 다양한 형태의 병변으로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열여덟 시간에서 마흔여덟 시간, 즉 한 이 일 정도까지, 하루에서 이 일 정도 사이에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게 되고요. 어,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정도 계속이 되지만 일주일이나 그 이, 어, 조금 더 시간이 경과가 되면은 이제, 어, 어, 또 질환으로서 이제 피부과라든가 이런 데 가가지고 또 진, 어, 진단을 받고, 어, 그럴 필요성도 있는 것이죠. 예. 요 표피가 표피 해면화, 해면화라든가 진피에서의 혈관 주위로, 어, 밀집된 염증 세포가 이제 침윤되는 이제 그런 특징도 이제 나타나게, 어, 된다고 하고요. 바로 이제 이러한 이제 일광형 발진은, 어, 뺨, 목 주위 이런 이제 브이 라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얼굴의 브이 라인이 아니라요. 예. 우리 이제 목 주위 이런데 또 손등, 팔 이런 데서도 이제, 어, 흔히 나타나는 그런 이제 형태고요. 구진형이라든가 판상, 습진형, 뭐 다형 홍반형, 여러 가지 수포형, 출혈형, 뭐 곤충 자상형 등과 같은 굉장히 다양한 유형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예, 가려움증이나 화끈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질이 두꺼운 형태를 갖다 띠고 있는, 어, 그 노령층에서는, 어, 잘 나타나지 않는 이제 그런 형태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러한 형태. 어, 다형 일광, 어, 발진의 이제 피부 조직. 이렇게 햇빛을 쬐었을 때 특히 심하게 나타나는, 예, 어떻게 보면 두드러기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어, 이러한 형태로 이제 나타나기도 한답니다. 예. 어, 그래서 바로 이러한, 어, 경우에는 치료라고 그럴까 예방 방법으로는, 예, 어, 태양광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뒤집어 써야 되는 거죠. 그쵸? 옷을 좀 두, 두, 두텁게, 그리고 이제 흰색 계통의 옷을 갖다 입는다라든가, 또는 일광 차단제를 갖다. 근데 이렇게 이제 좀, 어, 뭐라 그럴까, 어, 광과민성 질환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는 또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어, 자외선 차단제라든가 이런 걸 바르는 것도 또, 또 바람직하지 않은, 그래서 의사의 처방을 받아서 그래서 이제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 스테로이드 연고나 완화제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도포하는, 어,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또, 어, 일광이나 유브이비를 갖다 이용한 광치료, 예, 소랄렌, 어, 유브이에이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이용한 광화학요법이 예방 방법으로도 또 오히려, 어, 이제 쓰이기도 한다고 하네요. 네. 어, 뭐 다양한 형태의, 어, 뭐 푸바, 예, 피유브이에이에 의해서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 또, 어, 오텔이라고 하는 사람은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 예방을 한 결과를 갖다 얻었다라고 이제 그런 이제 보고들도 있다고 합니다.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일광 두드러기예요. 두드러기 형태. 조금 전에, 어, 형태의 경우에도 이제 두드러기처럼 나타나기도 이제 한데요. 어, 햇빛에 노출되는 동안에 또는 그 직후 이제 수분 후에 이제 가려운 감각, 그다음에 홍반 이런 것들이 이제, 에, 나타나면서 두드러기가 이제 어, 발생하는, 어, 그런 이제 광, 과민성 그런 이제 질환의 일종인데요. 예, 예, 홍반성 발적이, 어, 퍼져나가면서 수시간 내에 자연적으로 소멸되기도 한, 예, 햇빛을 안 비치게 되면은 이제 그런 이제 특징도 이제 나타나게 됐고요. 과다한 일광 쇼크일 경우에는, 어, 일광 노출일 경우에는 이제 쇼크 증상의 형태로 이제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 바로 이제 이러한 이제 특징은 이렇게 붉게 여기저기 저기 저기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 어, 그런, 어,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검사를 할 때 위치라든가 또 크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우리가 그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특-, 어, 유형을 갖다가 여러분들하고 잠깐, 어, 살펴봤고요. 어, 일광 두드러기 같은 경우는 뭐 역시 이제, 어, 빛에 의한 어떤 이제, 어, 과민한 반응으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예, 옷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이렇게 이제 끼워 입고 그럼으로써, 어, 그 이제 태양빛을 갖다가 이제 차단하는, 어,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것이죠. 그렇지만 일광 차단제 이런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민한 그런 이제 유형들을 갖다 이제 보이기 때문에 의사의 처방이, 어, 있어야 되고 또 큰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이제, 어, 어, 경우가, 어, 있다고 하고요. 특히 이제 항히스타민제를 갖다 이제 사용을 해서, 어, 광에 대한 민감성 이런 것에 대한 내성을 갖다 유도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어, 필요하다고 하고, 또는 이제 푸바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어, 치료 방법을 갖다 이제 쓰기도 한다고 합니다. 예. 어, 또 만성 광선 피부염 또 마찬가지 이제 과민성 질환, 광과민성 질환으로 나타나게 이제 되는데요. 주로, 주로 이제 이거는 이제 자외선 노출 부위에, 어, 이제 지속적으로 습진성 혹은 이제, 어, 가성 림프종양의 형태로 이제 나타나는 그런 유형이라고 하고요. 주로 여름에 많이 나타난대요. 야외에서 일하는, 어, 이제 고령 남자에게서 이제 흔히 발생하고, 어, 그런다고 하네요. 심한 경우에는 전신에 홍조를 띠는 이제 그런, 어, 형태로 이제 나타나기도 하고, 이제 가끔씩 또는 이제 태선화, 태선화는 뭔지 앞에서 우리가 잠깐 살펴봤는데 약간, 어, 이제 코끼리 피부처럼 이렇게 두툼한 형태로 그렇게 나타나는 건 이제 태선의 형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현상도 이제 보이기도 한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같은 경우에 이렇게 피부가 두툼하게 보이는, 그쵸? 이제 처진 듯한 느낌도 들고 두툼하게 보이는 이제 그런 유형이고요. 왼쪽은 여기저기 이제 반점의 형태이면서 이렇게 약간 튀어 올라온 형태를 갖다 이제 보이는 그런 유형이에요. 이런 것들이 다 만성, 어, 광선 피부염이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어, 대부분의 어, 사람들인 경우에는 뭐 이렇게 광과민성 질환이 이제 이렇게 두드러지게 나타나지는 않는데요. 아주 일부 이제 아주 예민한 사람들의 경우 이제 이런 그 질환들이 나타나기도 한다고 하니까는요. 어, 혹시 뭐 여러분들 중에는 없겠지만, 예, 이런 이제 다양한 유형들의 어떤 광에 의한, 햇빛에 의한 어, 그런 이제 피부 질환도 발생한다라고 하는 점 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바로 이러한 이제 만성, 만성 예, 광선 피부염의 치료에는 뭐 역시 어, 이제 햇빛을 안 쪼이는 것이 최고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일광 노출을 피하고 일광 차단제를, 어, 물론 이제 일광 차단제의 경우에는 의사의 처방을 갖다 이제 받는 것이 이제 좋다고 하고요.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제제로 효과가 없으면 예, 푸바 예, 치료법을 갖다 이제 활용을 한다고 하고요. 예, 아자티오프린이라든가 뭐 시클로스포린 이러한 어, 성분이 들어있는 그 이제 어, 약품이라든가 예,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활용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예. 또 어, 어떤 약을 복용을 하거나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어, 이용을 했을 때, 그랬을 때 거기에 또 이제 어, 동반되는 광과민증 이런 것도 있다고 하네요. 뭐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뭐 피부와 관련돼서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자료들을 갖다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어, 바로 이런 이제 약품에 의한 광과민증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학적 또는 물리적 요인이 결합되었을 때 나타나는 그런 이제 광과민 반응이라고 해요. 화학적 요인으로는 약품이나 화학물질들을 들 수 있고요. 물리적 요인으로는 역시 이제 자외선 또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어, 햇빛이 가지고 있는 적외선 이런 데 노출이 됐을 때 오히려, 그러니까 뭐 원적외선 이런 것들은 이제 난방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을 하는데 오히려 그런 데 노출이 됐을 때 과민 반응이 나타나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예. 또 광화학요법으로서는 이제 광과민증의 원리를 이용한 이제 치료 방법이라든가 또는 이제 건선, 백반증 치료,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치료하는 어, 그런 것과 이제 유사한 방법으로 어, 치료를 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예, 또 어, 광역동요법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뭐 치료법을 갖다 이제 통해서 광과민성 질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오히려 이제 그 제거하도록, 즉 또 어, 이제 치료하도록 그렇게 이제 한다고 합니다. 자, 광독성 반응증. 지금 이제 어, 또 이제 광독성 반응증이라고 하는 이제 어, 그런 것들은 크게 광원에 의한 그 요인이 있을 수 있고 또는 피부에 의한 요인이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하는데요. 광원에 의한 요인은 광원의 이제 파장, 파장에 따른 것들, 또 광원의 이제 조사량, 얼마만큼 이제 많이 어, 쪼이느냐, 또는 이제 광선에 노출되는 빈도, 또 노출된 시간, 이런 것들이 이제 영향을 받는다고 하고요. 광선의 피부, 피부 투과도라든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 광독성 반응에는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고요. 어, 피부 요인으로는 피부의 이제 어떤 부위라든가 또는 두께라든가 어, 멜라닌 어, 이제 합성 정도라든가 또는 피부의 온도나 습도, 그리고 나이, 어, 또 면역 상태, 이런 것들에 의해서도 어, 광독성 반응을 갖다가 일으키는 어, 그런 이제 어, 질환이 나타난다고 하네요. 자, 광독성 반응의 이제 양상으로는 얼굴이나 이제 가슴 또는 이제 목 부위, 뭐 손 등, 또 이제 손가락 이런 데도 나타나고요. 이제 어, 팔 또는 이제 다리 앞쪽 이런 노출되는 이제 부위에 주로 이제 나타나게 된다고 하고요. 어, 광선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게 된다고 합니다. 색소 침착 반응이 이제 어, 보이기도 하고요. 또 뭐 이렇게 칠십이 시간, 구십육 시간 이후에 발현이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유형으로 뭐 굉장히 시간이 오래된 이후에 나타나는 그런 이제 유형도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제 이런 광독성 반응, 저렇게 지금 왼쪽에 있는 거는 저건 이제 손가락이에요. 손가락에 손, 손가락 이 등 쪽에 물집이 잡힌 것처럼 이렇게 뿔로 나타나는 그런 형이에요. 저 경우에는 이제 어떠한 거냐면 약물 복용을 했을 때 이제 이 그 피부가 적응을 못하고 어 이제 햇빛을 쬐는 경우에 나타나는 그런 증상이라고 그래요. 특히 어, 어, 타이타자이드라고 하는 그런 이제 약물들을 복용을 했을 때 나타나는 이제 광독성 반응이래요. 오른쪽의 경우가 어, 어, 날록손이라고 하는, 예, 그러한 이제 약물을 복용했을 때 나타나는 그런 이제 광독성 반응으로 주로 이제 가슴 부위에 이제 나타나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유형, 유형 이외에도 광독성 반응은 저렇게 어, 그 이제 등 쪽이나 팔 쪽에 이런 쪽에 이제 노출이 됐을 때, 그쵸? 그래서 뭐 여성의 이제 그 뒷모습인데 브래지어를 착용을 해서 이제 광에 노출이 안 된 경우는 이렇게 나타나지 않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이제 나타나거나, 또 이렇게 어 가슴 앞쪽에 이렇게 물집이 잡히는 듯 또는 어떤 뭐라 그럴까, 어 굉장히 좀 어 뭐랄까 질환이 눈에 두드러지듯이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 경우도 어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사실 좀 어 이러한 질환에 걸렸을 때 굉장히 이제 좀 고통도 심하겠죠. 그렇죠? 예, 바로 그런 이제 특징을 갖다 이제 보이기도 하고요. 이거 이외에도 이제 강, 광 알레르기 반응의 형태로 또 이제 나타나는 경우도 이제 있다고 하네요. 광 알레르기 물질에 예민한 사람에게서 이제 주로 나타나는 이제 그런 유형이고요. 어, 또 과거에 광과민성 물질에 한번 그런 이제 그, 어, 영향을 받은 그런 사람들이 광과민성 물질에 노출이 된 후에 이제, 어, 빛을 갖다 이제 쪼이게 되면은 바로 예, 이십사 시간 내지는 사십팔 시간 정도 내에 이제 이런 질환의 형태로 이제 나타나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광과민성 약물을 복용하거나 주사 후에 이제 그 나타나는 이제 광약물 피부염 이런 것들을 어, 들 수가 있고, 또 광선 노출로 인해, 인한 이제 광접촉성 피부염 이런 것들도 다 광알레르기성 그런 이제 반응증, 질환 이렇게 이제 어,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어, 이러한 어, 이제 광알레르기성 이제 반응의 경우에 이제 얼굴 같은 데 이렇게 어, 벌겋게 어, 부어오르듯이 나타나는, 또 붉은색을 갖다 이제 띠게 되는 어, 그런 형태 어, 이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 가슴 앞쪽에 이렇게 광선에 노출이 됨으로써, 예, 그럼으로써 이제 알레르기성, 예, 특히 이제 광알레르기성 피부염의 형태로 어, 그렇게 이제 나타나기도 어, 한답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예, 이제 태양광 이런 것과 또 우리 피부의 관계를 갖다 이제 다양한 형태로 한번 살펴봤어요. 그렇죠? 어, 우리가 이제 주로 어, 햇빛에 의한 그런 영향으로는 유브이, 자외선의 노출에 의해서 그것들이 색소 침착이라든가 또 그것에 의한 어떤 이제 어, 멜라닌을 갖다 생성하는 멜라노사이트의 작용이 어쩌고, 뭐 그거로 인해서 뭐, 어? 표피층에 뭐 기저층에서 어떻게 만들어지고 뭐 이런 얘기를 갖다 우리가 이제 주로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후반부에서는 어, 그 햇빛을 쪼임으로써 그런 어떤 이제 민감성에 의한 이제 광민감성에 의한 질환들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포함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오늘 강의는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